네. 조금 좀 더 드릴까요? 와, 이거 너무 맛있다.
와, 이거
이게 진짜 뭐야? 이게 진짜 뭐야? 관매도 재밌네. 응?
이렇게 해야 되나?
관매도 관매도 주, 관매도 주제가인가 보다.
이장님이 지은 노래라고요?
이장님이 제이와이피.
울창한 해송의 숲 관매도 상징 서로 사랑하세 다도해에 빛난 보석 우리 관매도.
아, 이장님 그 이 노래를 어- 직접 지- 작사를 하신 거예요?
예.
아, 아이고, 음악은 이 어, 어떻게 하다가 이걸 작사를 하시게 되셨어요?
아, 원래 이게 그 여기 초등학교 그 교가거든요.
예, 예. 아.
이, 이, 이 곡이
울창한 해송의 숲
아무래도 저 주민들의 익숙하고 하니까 개사, 개사, 예, 작사만 다시 해서 이제 우리 성악가님한테 그 부탁을 해서 이제 그 씨디를 만들게 됐죠. 그래서 이제 이름이 관매도찬가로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게 됐어요.
와, 근데 잘 지었는데?
사랑하는 마음 없으면 이렇게 안 나오죠.
근데 이거 그, 그 되게 좋아하신대, 음악을.
우리 관매도.
대단하신 분이네.
보고 있으면 사람이 너무 재밌어. 귀에 피 났다니까? 쑥을 캐는데 쑥, 쑥, 쑥.
쑥?
저기, 저기 쑥, 쑥밭이거든? 말이 하나도.
아재 개그의 대가시. <laughs> 피 많이 나겠는데 오늘 우리 귀에서.
이렇게 해서.
미녀.